안녕하세요, 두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감도 맞추는 방법, 감도란 어떤 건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도는 흔히들 그냥 쉽게 생각하면 이 카메라 감도, 이 화면을 움직이는 감도를 보통 다 생각을 하시고 줌을 했을 때 감도를 보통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이 감도라는 게 정말 FPS에서는 제일 중요하고 또 제일 중요하면서도 제일 어려운 게 감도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저도 물론 그렇게 저만의 감도를 찾기가 매우 어려운 것도 사실이고요. 일단 감도의 개념을 좀 이해를 해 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감도가 보통 이렇게 감도 설정값을 가서 보면 이해가 쉽게 3배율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3배율 같은 경우에는 사격 시 약 70의 감도로 잡혀 있는데, 일단 보여드릴게요. 저의 감도. 무난하게 베릴인데 무난하게 지금 반동이 잡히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이 정도 자기만의 감도를 찾기 위해서 감도의 이해가 필요한데, 감도를 본인 감도를 찾을 때 가장 기초가 되고 알아야 될 정보가 뭐냐면, 고감도로 갈수록 상하 반동은 컨트롤하기 쉽되 좌우 반동이 컨트롤하기 어렵고, 저감도로 갈수록 좌우 반동은 컨트롤하기가 쉽되 상하 반동은 컨트롤하기가 어렵다. 그거의 중간 지점이 본인 감도다 라는 개념을 일단 알고 가시면 감도 맞추는 게 좀 쉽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보시면 제가 70으로 돼 있는데 제가 이거를 약 130으로 한다는 가정하에 보시면 차이점을 좀 아시겠나요? 보면 이 원 안으로 상하 반동은 어떻게 컨트롤을 다 이렇게 제가 손가락으로 할 수 있는데, 좌우 반동은 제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요. 여러분도 감도를 맞춰보고 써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저감도 25로 했을 때 똑같이 하겠습니다. 원에. 와, 이건 너무 너무 저감도인가? 아, 이건 죄송해요. 완전 너무 저감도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저감도다. 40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40도 빡세다. 저감도가 너무 빡세네요. 55. 더 안돼. 55. 아, 보이시죠? 55니까 좀 이제 선명하게 구별이 되네요. 좌우 반동 보세요. 좌우 반동 되는데 상하 반동이 컨트롤이 더 이상 안 돼요. 제 손가락이 화면 바깥으로 나가버립니다. 반동이 너무 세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 저감도와 고감도의 중간 지점이 바로 본인 감도다. 저는 그 감도가 바로 70이었습니다. 딱 상하 반동도 컨트롤하기 적당하고 좌우 반동도 컨트롤하기 적당한 감도인 거죠. 그러니까 기본 개념만 좀 알고 가시면 본인 감도 찾기가 정말 쉬운데, 저감도는 좌우 반동, 고감도는 상하 반동이라고 생각하시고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정지되어 있는 적을 맞추는 걸 위주로 맞추시는 분들은 감도를 조금 더 낮추시고, 리드 샷 위주로 맞추신 분들은 본인이 세팅한 감도보다 조금 진짜 미세하게 조금 올리시면 리드 샷 하는 게 조금 수월해지니까, 이게 진짜 감도의 기초거든요. 감도의 이해의 기초니까 이거를 아시고 감도 본인만의 감도를 세팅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감도 설명은 일단 어떻게 끝났고요. 일단 저의 감도 보여드릴게요. 일단 3배 아까 3배 보여드렸죠. 4배. 4배도 잘 바뀌는 거 보이시죠? 6배. 6배도 쏘쏘하게 바뀌고, 레드도 물론 쏘쏘하게 바뀝니다. 저의 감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자이로스코프를 사용하지 않고요. 이런 식으로 감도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뭐 감도를 캡처하실 분들은 캡처해서 사용해 주시고요. 이렇게 감도가 두원에 있는 감도를 이렇게 쓴다는 거 알고 계시고, 그리고 저는 7탄총 위주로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7탄총 위주로 감도가 세팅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두원이었고요. 감도에 대한 기초, 진짜 완전 감도에 대해서 내 감도를 어떻게 찾아야 될지 감을 못 잡는 분들에게 조금이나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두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바이.